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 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의 말씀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네 개의 파당이 형성되어서 서로 갈등하고 분열하고 있었습니다. 바울파, 그리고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고 그리스도파, 이렇게 크게 네 분파로 나뉘어서 서로 분열을 하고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그리스도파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파라는 그 이름만 보면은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으로 모여야 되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참다운 교회 모습 그리고 신앙 공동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그리스도파는 자신들만이 그런 순수한 그리고 자신들만의 온전한 믿음의 소유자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런 영적인 체험과 그리고 여러 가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간에게 자유함을 주셨기 때문에 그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특권이다라는 그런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 자유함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고 모든 것을 자신들이 하고 싶은 것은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자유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그러한 자유에 대해서 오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예. 모든 것이 다 가하다. 그러나 그 가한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을 누리는 것, 그것은 참된 자유함이라는 것은 진정 그 사람에 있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는 자신의 삶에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는 그런 자유, 소위 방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는 오히려 자신의 욕정을 그리고 자신의 탐스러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래서 유익하지 않은 것들로부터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자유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특히 그리스도파라고 주장하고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와 방종을 혼돈하고 있는 이들에게 모든 것이 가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고린도 지역은 아프로디테 신전, 여신전의 큰 여신전을 중심으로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은 구고린도가 아니라 지금은 새로 신고린도라는 곳의 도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고린도 지역, 그 도시 지역에 가면은 그 중앙에 높은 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 위로 올라가면 그곳에 그 아프로디테 여신전의 터가 남아 있습니다. 그 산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그 도시 어디에서도 그 아프로디테 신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프로디테 신전에는 1000명이 넘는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사제였지만은 그런 그 남성과 성관계를 갖는 그런 사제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성관계를 갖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당시에 그 신들을 제사하는 방법 중에, 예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신들로 하여금 흥분을 하게 만들어서 그 흥분해서 그 신과 신, 남신과 여신의 교합으로 이 세상에 비가 내리고 그리고 풍족한 결실이 맺는다라는 그들의 신관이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그 신들을 유혹하고 그리고 교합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여사제들과 그리고 남성들이 교합하는 그런 일들을 신을 섬기는 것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고백한, 그들이 믿고 있는 신을 섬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이 고린도 도시를 음란한 그리고 음탕한 그런 도시로 문화를 주입시키는 그런 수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문화는 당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성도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쳤고, 그리고 어떤 이들은 그러한 음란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도 괜찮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자식 아버지의 여자를 탐하기도 하는 그 여인과 그런 관계를 맺는 그런 성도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음란으로 인해서 타락한 고린도, 그리고 그 고린도의 영향을 받아 그 교회 내에서도 그런 음란한 모습들이 나타나자 13절에 보면은 바울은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의 백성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몸은 자신의 탐욕과 자신의 성욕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 그 기독교 교리 강좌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인간은 몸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은 이 몸과 육의 통합체며 이 몸과 육이 있을 때만이 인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몸과 영이 있을 때 그것이 온전한 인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끗해지고 영적으로 건강하게 되는 것과 더불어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몸의 건강과 우리의 몸을 잘 살피는 것도 바로 인간의 성장, 바로 온전한 인간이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19절에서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내가 결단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시고 그 성령님께서 나를 믿게 하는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성령님께서 임재해 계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해 계시기 때문에 내 몸이 바로 거룩한 몸이 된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을 잘 돌보는 것, 음란으로부터 그 몸을 보호하고 그리고 그런 몸을 온전히 살피는 것 역시 성전을, 거룩한 성전을 돌보는 하나님 백성의 자세여야 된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입니다. 성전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거룩한 성전을 하나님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거룩한 몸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몸이 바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또한 내 자신을 돌보며 나갈 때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결코 허툴게 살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한 앞으로 인생 여정 속에 신앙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바로 너희 몸은 거룩한 성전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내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임을, 그리고 그 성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몸과 영의 건강함을 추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거룩한 성전으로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몸과 영이 하나님의 임재하신 거룩한 성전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그 거룩한 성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몸과 영의 건강과 순결과 성결을 위해서 힘차게 그리고 노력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거룩한 성전된 몸을 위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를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거룩한 성전된 이 영을 위하여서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